서기 1659년 어느 한 마을에 아주 지독한 구두쇠 양반이 살고 있었는데 그 양반은 아주 독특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진다. 어느 날은 미친 듯 웃으며 밥을 먹고 또 어느 날은 이성을 상실한 듯 숟가락을 내팽개치며 식음을 전폐하던 그 사내의 이름은 자린고비!
<laughs> 밥맛이 아주 꿀맛이로구나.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날벼락이란 말인가? 에이씨는 육실할 것! 엄마.
링고비야, 너 오늘 생일인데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니?
잘 먹고 있지?
긴장 떨고 있다. 좀만 기다려봐.
주식 선물 받기가 완료되었습니다.
소중한 사람에게 주식을 선물하세요. 삼성증권.